영상 재밌지 않니? 저 이전에 안 보이던 게 보이지 않아 좀?
이번에는 댐에 뛰어나요.
음, 그것도 있고 또, 또 씨씨티비가 막 보이지 않아?
네.
<laughs>
맨날 저, 저 관제센터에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어,
어.
관제 요원들이 하루 종일 그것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음,
아, 근데 진짜 지루하겠다.
저 사람 진짜 힘들겠다.
진짜 지루하겠다.
근데 뭐, 근데 알람 센서랑 다 뜨니까 그때만 이렇게 보지. 다 막 차라고 해.
음. 일단은 큰 목적으로는 이제 홍보.
응.
음, 생각보다 그렇게 뭐 해롭지 않다, 뭐 친환경으로 진행한다, 뭐 이런 것들을 홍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커서 과도하게 긍정적인 측면만 좀 보여주는 것들이 있기는 해.
응. 너무 긍정적이야, 다.
음, 음. 이제 왜냐면 이제 저렇게 정책적으로 잘 하는 일부 케이스가 있긴 하지만, 뭐 너도 지금 겪- 너희들도 지금 겪고 있지만 기계도 누가 어떻게 설계, 어떤 목적으로 설계하느냐에 따라 또 어디까지 음, 뭐 보고 설계하느냐에 따라 이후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하거든. 이제 수심이 깊으니까. 그럼 부유식으로 설치하게 되면 이제 조선 능력과 풍력 저런 관련된 설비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유지 관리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중요해서 좀 더 저렴하게 건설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또 문제가 뭐냐면 먼 거리기 때문에 얘네들을 또 수송해서 육지까지 전기를 끌고 오는 이 비용이 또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중국 이제 마지막 말미에 나왔던 이제 수소, 어, 수소 관련된 산업이 또 뭐 영상의 목적은 그렇다 치고 나오는 어떤 장면들을 쭉 보면 이제 조금씩 이 관련된 산업이 개발이 되어 있고 또 성장을 하는 모습들이 이제 너무 대놓고 너무 속도가 빨라. 굉장히 빠르게 지금 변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 그게 이제 느껴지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관련된 산업에 영향을 분명히 미친다라고 어, 보고 있는 거고 너희가 뭐 지금 하고 있는 일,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멈추는 게 아니라 앞으로 뭐 이직을 하거나 뭐 너희가 근무하고 있는 회사가 발전하거나 이런 방향에 어떻게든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거든. 이런 관점에서 좀 바라보고 또 전기 관련된 산업이나 뭐 아까 얘기했던 이동 모빌리티 관련된 산업이나 이런 것들이 변해갈 때 너희가 좀 대응하기 위한 어떤 시야 확보 차원에서 의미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 너희하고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관련된 소식 계속 듣고 기사도 읽고 뭐 내가 얘기해주는 이런 내용을 좀 들으면서 조금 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보여주는 거니까.
그래도 조금 직업적인 연결점이 좀 보이지 않아? 그래서 좀 결국은 그게 돈의 논리랑 또 연관이 되기 때문에 정비를 해주면 돈이잖아 또 이게.
네.
지금 네가 겪고 있는 것도 그런 케이스고. 그렇지? 돈을 안 쓰면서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할까 뭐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러려면 만들 때 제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또 만드는 사람 만드는 주체도 자기들도 돈으로 돈을 들여다보고 만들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렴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만드는 주체나 사용하고 유지 관리하는 주체나 같으면 이런 문제가 좀 덜 생기는데 이게 아니라 더 힘든 거야.
토할 것 같습니다.
그치. 그래서 이걸 어찌 보면 지금 욕을 할 게 아니라 이게 인간의 기본 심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이게 이제 지금 네가 겪고 있는 이런 문제가 다른 산업에도 분명히 똑같아. 똑같이 이제 일어나고 있어. 그래서 아 그러면 한 단계 지금 너도 그렇고 너희가 지금 겪고 있는 게 제일 바닥 이제 이제 첫 직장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바닥 쪽에서 일을 하고 해본 거야. 거기서 충분히 겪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한 다음에 한 단계 level up 되면 굉장히 완전 다른 세상이 보일 거라는 얘기지. 음. 뭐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경험들이 의미가 있는 거고 가능하면 그 안에서 뭐 짜증나고 힘들고 하겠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많은 걸 겪어보는 게 좋아. 어, 그래서 그것들을 겪어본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가면 얘가 아주 좀 즐거워하잖아요, 요즘에. 이전에 일했던 것보다는 낫지만 거기도 뭐 최상 내지는 뭐 이런 건 난 아니니까 이걸 또 겪어가면서 네가 뭘 또 다른 걸 배워서 또 하나가 발전이 돼야 되는 거지. 근데 그런 개념으로 볼 때 완벽한 기업이 어디 있어? 없어. 완벽한 사람이 없듯이 완벽한 기업도 없어. 그래서 결국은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내가 배워서 완성되어 가는 거고, 나도 완성되어 가는 거고, 내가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들도 완성되어 가는 거고, 그렇게 완성된 사람들끼리, 좀 더 완성도가 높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뭔가 일을 하게 되면 좀 더 나은 일을 해볼 수 있겠지. 그렇게 해서 나와 이 사회가 발전하고, 음, 나라가 발전한 거고, 그 기계를 애초에 만들 때 누가, 누구 관점으로 만들었느냐.
예. 그런 생각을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그러니까 만드는, 만들기 편한 입장에서 만드는 거야.
네.
그러니까 만들기 편하니까 아까 같은 뭐 회로 차단기도 이만하게 만드는 거지.
음.
그 커야 자기가 만들기 편하고 돈이 적게 들어가거든. 작게 만들수록 비싸다 그랬잖아. 근데 작, 작으면서도 나중에 유지 관리하기 편하게 만들려면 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 그럼 누가 사냐고, 이 업종에서.
안 사.
이게 군대 내지는 전투기 쪽이나 가야 그런 기계가 있어.
음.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기계를 난 처음 만졌던 사람이잖아. 그러고 나서 다른 기계를 내는, 오히려 난 최고로 만졌다가 점점 좀 내려오는 케이스였지. 그러니까 점점 다 답답해지는 거야, 나는.
야, 그럼 저 전자면 제가 처음 들어, 들고 왔을 때 황당했겠네. <laughs> 전자는
근데 이제 나는 그래도 이제 오랜 세월 지나오면서 뭐 이런 공부도 병행이 되면서 이제 왔지만 너희는 이제 처음 지금 배우는 입장이니까 거꾸로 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지금 너희가 만드는 기계는 저 바닥에 있는 기계들이야. 어. 그러니까 이도 저도 없으니까 이제 아까도 얘기를 해줬지만 저렴하게 만들어야 하고 어, 그래서 이렇게밖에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면 아 그렇구나. 그럼 거꾸로 니네가 이런 것도 그렇잖아. 니네가 만들어 봐, 봐야 하는 거지. 만드는 입장에서 그러면 야 사용자가 편리하게 만들려고 그러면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어가야 되고 가격을 더 올려야 되잖아. 그러면 가격도 싸면서 사용자가 편하게 만들려고 그러면 내가 정말 머리를 많이 써야 돼.
그런 거 없습니다.
그치? 굳이 내가 그렇게 만들어야 돼?
그런 거 없습니다.
굳이 왜?
응.
싸고 좋은 건 존재하지 않아요.
음, 음, 맞아.
싸든가 좋든가 좋은
자, 그게 기본이야. 그걸 먼저 너희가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고, 이도저도 없으면 적정한 제품 사서 내가 잘 써야 돼. 쓰는 사람이 잘 써야 돼. 지금 공유해서 쓰는 니네 제품들이 문제가 되는 게 내게 아니니까 막 쓰거든.
아,
같은 제품을 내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그렇게 안 쓸 거란 얘기야. 그 정도의 결함 안 나와.
그렇죠.
음. 거꾸로 그럼 내가 물건을 하나 사서, 예를 들면 이런 것도 물건이잖아. 이런 물건을 하나 사서 내가 쓸 때도 마찬가지인 거지. 어떤 정도의 퀄리티를 내가 살 거냐가 중요해, 처음에. 뭐 이것도 만 원도 안 하는 거 있어, 이게.
그렇죠.
어, 그걸 사서 쓰느냐. 그러면 그걸 샀을 때는 이 물건의 퀄리티도 그 정도로밖에 기대하면 안 돼. 그 이상을 기대하면 안 되지. 근데 예를 들어서 좀 더 퀄리티가 있는 걸 샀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어,
이거를, 이건 사 일 렌치인데 사 일 가지고 토크, 어느 정도의 토크를 이거 이겨낼 수 있을 것이냐지. 지금 이 안에서 내가 어느 정도 아느냐에 따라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살 수 있느냐, 선택할 수 있느냐지. 뭐, 이도저도 모르면 비싼 거 사야 되는 거지, 그냥. 그지?
비싼 건 괜히 비싼 게 아니야.
다 이유가 있어. 근데 더 문제는 또 뭐냐면, 두, 똑같, 똑같, 똑같은 문제, 문제. 이도저도 몰라서 비싼 거 샀는데 내가 너무 몰라.
그럼.
맞아. 그게 문제야.
그래서 이걸 다 망가뜨려 먹는 거지.
그게 문제야.
이게 평균 수명이 십 년인데 오 년도 못 쓰고 버리는. 결국은 뭐야? 내가 알아야 돼. 그치? 그 내가, 내가 뭔가 구입했을 때 이거에 대해 충분히 알고 구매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물건이 만들어진 설계 수명보다 더 오래 쓰면 내가 득인 거야. 차라리 만 원짜리를 사갖고 제대로 관리해서 써서 십 년을 썼다면 뭐 오만 원짜리 사갖고 오 년 쓰고 버리는 것보다 훨씬 나은 거지. 결국 내가 아는 만큼 이득을 볼 수 있는 거고, 뭐 경제적인 논리를 떠나서라도 안전. 그치? 내가 덜 다쳐야 되는 거야. 이런 거 만들면 안 되고, 내 손이 다치면 안 되고, 그치? 자꾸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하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이런 걸 겪으면서 이제 절대 안 잊어버릴 거야, 아마.
그치.
응.
망가뜨릴 거야.
아, 씨, 이랬구나. 그러면 그 다음에 뭔가 작업을 할 때 좀 더 조심하겠지. 이게 배워가는 과정인 거야.
이것도 한번 쓰다가 망가뜨려 먹어보기도 하고, 뭐 이것도 뭐 부러뜨려 먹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겪, 겪어보겠지만 이게 애초에 살 때 이건 좀, 좀 좋은 걸 사서 망가질 일은 없어. 이제 네가 관리를 못해서 이제 이런 걸 한 잃어버리거나 뭐 이럴 수 있는.
잃어버리진 않을 거야, 맞죠?
안 잊어버릴 것 같죠?
아, 잊어버리는구나. 아,
야, 어, 어,
안 잊어버릴 수가 없어.
아 그래?
엊그제 이제, 뭐 이제 대한항공에 있는 어떤 녀석하고 통화를 했는데
네.
공구를 잃어버린 거야, 작업하다가.
그럼 난리 나네, 진짜.
어, 스트레스를 좀 받더라도 어, 정도껏 받아. 네, 난 얘기해 주고 안 되는 건 딱, 그러니까 왜냐면 너희들이 성격상 뭐 하나 딱 문제가 터지면 이걸 해결하려고 막 거기에 집착하는 과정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너희가. 그래서 너희 자신을 망가뜨려서 그 다음 일을 진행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진다고. 그래서 딱 봐서 내가 그랬잖아. 바닥이라고. 해결 못해. 해결, 너희가 해결 못하는 일이 많이 벌어져. 그러니까 그거 괜히 해결하려고 막 집착하다가 망가뜨리지 말고, 아, 이건 안 되는구나. 그럼 딱 거기서 털어버리고 포기 하고 딴 거 해. 지금 상황에서 니네가 어차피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딴 거 해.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해봐야 돼. 가능하면. 많이 해봐갖고 조금 전체를 볼 수 있는 눈도 생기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현장의 평균이라는 걸 좀 알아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직을 해서 그 다음엔 좀 더 난도가 높은 거. 그러니까 깊이를 들어가려고 하지 마. 깊이가 없어, 니네는.
어,
그치? 넓게 해보고 깊이는 그 다음 단계에서 깊이를 가야 돼. 풍력이다, 태양이다, 뭐 수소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쪽 분야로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이제 시대의 흐름이니까 결국은 전기고 그 관련된 게 결국은 뭐 내가 비비씨로 얘기했던 이 두 번째 비씨가 거기에 다 들어가.
B가 바이오. 아, 배터리 칩. 아, 좀, 저 근데 저 처음에 진짜 비비씨 기반 기술 변화라고 해서 무슨 비비씨에서 다큐 찍었나? 그래가지고.
많이 속았는데.
카, 카페에 올렸었는데 신문기사 내가 올렸잖아.
예.
비비씨 이렇게.
아니, 비비씨,
다들 처음. 아니, 근데 여기 앉은 사람이 다 저한테 물어봐요.
British Broadcasting.
<laughs> 뭐냐고. 저번에.
이에스지는 이제 이해해?
이에스지요? 환, 이에스지가 그 환경, 사회고, C, C가 근, 아, 이에스지, G가 뭔지 그거 까먹었어요.
응.
그, 아, 그거.
지배구조. 정비라는 키워드로 너희가 앞으로 갖게 되는 직업들에 아주 밀접한 영향이 있는 거지. 너 아까 이게 네가 뜯었던 그런 물건이 이제는 없어질 거란 얘기야.
없어져야 돼요.
쇳덩어리 막 이만해하고 이런 걸 뚫어버리는 <laughs> 볼트 하나 풀다가 이걸 뚫을 만한 그런 물건들은 이제 없어지지. 애초에 뜯, 뜯을 일이 없게 처음에 설계를 해서 만들잖아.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결함이 나오기 시작을 할 거야.
음.
그때 이제 보자고 어떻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그, 그때쯤 되면 이제 차 바꾸시죠. <laughs> 그러지 않을까요?
그렇지.
예.
이제 중고차 시장이 형성이 되겠지만 중고차가 똥값이 되겠지.
네. 그러겠죠.
전기용품, 이 전자제품도 이런 거 중고로 산다 그러면 뭐 새로 산다 그러지.
그 돈이면 차라리 좀, 예, 돈 조금 해서 새로 산다.
이게 사람이 기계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는 거지. 이제 좀 공부해보고 그래갖고 이제 생산 업체에서도 수리 못하는 것들을 수리하는 능력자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할 거라고. 재밌겠지?
웃긴 하겠다.